그러면 이제 2번 문항 작성법 및 합격 사례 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번 문항 작성법을 들어가기 전에 공통문항에 대한 분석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공통문항을 같이 읽어보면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동안 본인이 의미를 두고 노력했던 활동을 통해 배우고 느낀 점을 중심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란대요. 아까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아까는 학업 역량을 중심으로 이제 서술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개인적 특성 및 역량이에요. 그래, 너 아까 얼마나 공부 잘했는지 서술 잘했고 이제는 너가 궁금해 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개인적으로 특성이 있는지 역량이 있는지를 이제 여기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2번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해요. 왜냐면 1번에 써야 될 거랑 3번에 써야 될 거는 뭔가 좀 분명한 편인데 2번에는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비교를 해봤어요. 1번 문항과 3번 문항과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비교해봤는데 먼저 1번 문항은 학업 역량이에요. 학업에 대한 열정, 관심, 노력, 그런 경험 이런 것들을 서술하는 부분이 1번 문항이었잖아요. 2번 문항은 이제 개인 역량을 서술하는 겁니다. 개인적인 호기심이나 특기나 역량이나 아니면 매력 이런 것들을 넣는 게 바로 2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대학에서는 이제 물론 공부하는 인재를 뽑고자 하지만 학업 탐구 이전에 지원자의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충분히 다채로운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궁금해해요. 그래서 지원자의 태도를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삶에 대한 태도, 인생에 대한 태도, 아니면 삶을 살아가는 태도에 대해서, 죄송해요. <laughs> 날파리가 있어서 삶의 태도에 대해서 이걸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학업에 대한 요소를 기술해도 좋지만 학업 외 요소에 대해서 기술해도 괜찮은 항목이 바로 2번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동아리라던가 아니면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될 텐데 그러한 활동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균형 잡힌 지원자인지 많이 알고 싶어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2번 문항에서 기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1번 문항과 2번 문항의 차이는 알겠는데 3번 문항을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3번 문항과도 비교를 해볼게요. 아까 2번 문항이 개인 역량, 개인적 호기심이나 특기 매력에 대해서 이거를 말을 하는 그런 문항이었다면 3번 문항은 학업 외 소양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1번은 학업, 3번은 학업 외 인성. 그러면 나머지에 해당하는 다양한 활동들을 2번에 서술을 해주면 되겠죠?
결국 2번에서는 학업도 다뤄도 됩니다. 그리고 학업이 아닌 것도 다뤄도 돼요. 그냥 3개 이내로 당신의 다양한 활동을, 당신의 다양한 매력을 뽐내주세요 라는 그런 진입 장벽 없는 문항으로 <laughs> 받아들여주면 좋겠습니다. 절대 부담 갖지 마세요. 보통 1500자여서 굉장히 좀 양이 많아서 부담을 가지는 친구들이 있는데 절대 안 그래도 된다는 것을 말해주려고 갖고 와봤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2번 문항, 학업 역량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2번 문항은 어떠한 학업 역량을 드러내야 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2번 문항에서 어필해야 되는 역량도 5개를 갖고 와봤어요. 아까 1번 문항과 똑같이. 먼저 전공 적합성과 자기주도성. 이거는 1번 문항에서도 제가 갖고 와봤지만 또 갖고 왔어요. 왜냐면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내용을 넣을 수 있고 1번에는 학업의 중심이었다면 2번에는 개인적 특성의 중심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금 내용을 바꿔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일관성이에요. 일관성이라고 하면 내가 이러한 꿈을 꾸고 있고 나의 활동들이 이렇게 일관된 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를 말할 수 있는 게 바로 일관성이고요. 그리고 다양성은 얼마나 내가 다채로운 활동을 해왔는지, 내가 얼마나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다양성. 마지막으로 성찰성은 일관성과 조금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내가 해왔던 활동들이 다 알고 보니까 나의 꿈과 나의 학과 이런 데와 연결이 되더라 라고 하면서 성찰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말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성찰성이 되겠습니다. 이 5가지 중에서 몇 가지를 뽑아서 나의 역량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세부적인 개인 역량을 같이 봅시다. 첫 번째는 전공 적합성이에요. 전공 적합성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번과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2번에서도 드러내야 되는 그런 역량이 되겠어요. 학업에 대한 그리고 인생에 대한 태도를 보는 문항이 바로 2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학과와 전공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이 전공과 이 학교와 이 학과에 대한 태도는 어떤가에 대해서 보는 게 바로 2번입니다. 그래서 약간 그걸 보여주는 거죠. 2번의 문항이 그거잖아요. 본인이 의미를 두고 노력했던 활동. 그런데 본인이 의미를 두고 수행한 활동이 전공과 밀접한 거예요. 나는 이런 데 의미를 두고 활동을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 전공과 밀접한 관련이 있더라. 어떡하지? 너무 뽑아야겠네. 약간 이렇게 좀 능청스럽게 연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나는 전공에 이런 관심이 있었어. 그래서 이런 활동을 했거든? 그랬는데 전공과 너무 밀접하게 연결되지 않아? 이렇게 설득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흐름은 이런 데 관심이 생겨서 이런 활동을 했다. 이렇게 계기부터 과정, 느낀 점까지를 이렇게 쫘라락 연결하는 흐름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쓰기 전에 희망대학의 인재상이나 학과의 핵심 역량을 충분히 숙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죠. 학교의 인재상은 이러한데 이렇게 기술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러한 이러한 활동을 해왔는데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 라고 쓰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게 학과의 핵심 역량이랑 딱 결부되는 거죠. 얼마나 그러면 뽑아야 되겠습니까? 이 학교의 이 학과의 인재상이 딱 당신인데 당연히 뽑아야겠죠. 그런 것을 노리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자기소개서를 쓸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희망대학의 인재상과 학과 핵심 역량 이런 거는 학교 홈페이지나 아니면 입학 책자 같은 데를 보면 자세히 나와 있어요. 이런 거를 각 학교마다 학과마다 다를 거 아니에요. 이거를 좀 머리에 숙지를 하고 정리해 놓는 거, 그리고 자기소개서에 그거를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거, 그 과정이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공 적합성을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두 번째는 자기주도성이에요. 자기주도성은 아까는 학습과 관련된 자기주도성이었다면 이번에는 자기주도적 태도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기주도적 태도라 하면 뭘까요? 이런 거에 대한 정의를 딱 불분명한데 우리가 앞으로 자기주도적 태도를 나타낼 때 뭘 해야 되냐면 스스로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행동에 옮기는 그런 태도를 말합니다. 학과를 선택하는 거에서 이제 우리의 인생이 끝나지 않잖아요. 학과를 선택한 다음에 대학에 들어가서도 세부 전공을 골라야 되고 세부 전공을 선택한 이후로도 대학원에 갈지 취업을 할지 창업을 할지 뭐 이런 것들의 다양한 선택의 기로가 놓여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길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러한 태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교수님들이 정해주지 않잖아요. 넌 취업해, 넌 뭐 창업해, 너는 대학원 가. 이렇게 <laughs> 정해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 주체적으로 내 인생에 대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해주는 부분이 바로 자기 주도성을 2번에서 드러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멋진 사람이야 라는 것을 여기서 드러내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학업에 국한되지 않는 다양한 활동도 괜찮아요. 취미, 특기 이런 것들을 그냥 부족함 없이 여기서 드러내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2번에서 드러내야 될 세 번째 특성은 바로 일관성이에요. 일관성. 일관성은 한 두 가지 정도의 질문을 계속해서 머릿속에 넣고 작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활동 및 경험이 이전부터 이어져 왔는가? 이거예요. 내가 갑자기 <laughs> 대학 입시를 준비하면서 시작한 활동이 아닌가? <laughs> 이런 거랑 진로 및 꿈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활동인가? 예요. 물론 너무 밀접한 연관이 없어도 돼요, 여러분. 없어도 되지만 그래도 내가 꿈이 이걸 하고 싶은데 이걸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왔어요. 옛날부터 나는 계획이 있고 그걸 따라서 실천에 옮긴 사람이에요 라는 걸 피력하는 건 너무너무 매력적인 요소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하고 활동해온 학생이라는 것을 이렇게 딱 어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것은 전공, 진로, 활동 이러한 연결고리를 중점적으로 기술하는 것, 이것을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러한 전공에 가고 싶은데 이러한 전공을 선택하려고 하는데 내 꿈은, 내 진로는 이래요. 그래서 나는 이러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좀 잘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면 좀 가독성 좋고 충분히 매력적인 자기소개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관성 관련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질문을 해줘요. 직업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학과만 의미가 있나요? 이런 그런 얘기를 해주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외교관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 정치 외교학과에 가야 되고, 선생님이 되고 싶다 하면 사범대에 가야 되고, 이런 통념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너무 국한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직업 선택을 할 때 있어서. 해당 학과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고민을 한 학생은 다른 결론에 이르게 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외교관을 꿈꾸는 학생이 있어요. 그러면 통념적으로는 정치 외교학과에 가야겠지만 나는 한국을 대표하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외교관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외교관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과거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겠다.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고 과거에 잘했던 점을 다시금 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어요. 그래서 사학과, 역사학과에 진학을 할 수 있고 한국사학과 있잖아요. 아니면은 제가 지금 전공을 하고 있지만 우리 한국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국학과에 진학을 해도 외교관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외교관이 되기 위한 핵심 역량 이런 거를 더 깊이 있게 진지하게 고민을 해볼수록 더욱더 잘 좋은 학과 선택이 될 수 있고, 또한 이 사람만의 특색 있는 스토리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열심히 고민을 해봤어요를 증빙할 수 있다면 다른 학과를 선택해도 괜찮다라는 걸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저는 이거를 하고 싶은데 제가 꿈꾸는 학과는 달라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친구들이 있는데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말고 진로와의 연결성을 찾으세요. 진지하게 고민을 해서. 그래서 오히려 더욱더 특색 있는 자기소개서를 만들어가는 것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계속 계속 지금 강조를 하고 있지만 남들이 다 쓰는 자기소개서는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 쓰는 걸 뭐하러 또 쓰고 있습니까? 직접적 연결만이 일관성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자신 있게 나의 활동들과 나의 그런 학과에 대한 관심도를 여기서 증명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번째 역량은 다양성이에요. 다양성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부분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이렇게 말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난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있고요. 나의 흥미를 점점 점점 넓혀가고 있어요. 이걸 말해줄 수 있는 분야가 바로 이 다양성이라는 항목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운동도 괜찮고요. 취미도 괜찮아요. 그리고 현재 꿈드림 센터에서 드론 수업이나 뭐 영상 제작 수업 같은 걸 하고 있잖아요. 그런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학업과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분야에서의 활동도 괜찮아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공부만 해온 인재, 대학은 참 공부만 해온 인재, 물론 공부 잘하는 인재를 뽑고 싶어 하지만 공부와 취미를 균형 있게 해온 또 그런 지원자를 뽑고 싶어 합니다. <laughs> 다채로운 매력이 있는 지원자를 뽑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놀기도 잘 놀고 취미도 잘 즐기고 공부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뽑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의 본인의 매력을 충분히 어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여러분들의 그런 자료집이나 아니면 살아온 세월간 다양한 분야에 도전을 하고 또 최선을 다했던 그런 경험이 있다면 이 2번 문항에서 서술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나요? 만약에 생각이 안 난다 싶으면 지금 현재 꿈드림 센터에서 하고 있는 다양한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각 시도별로 꿈드림 센터가 있을 텐데 거기 전화를 해서 어떤 것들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채로운 매력 있는 지원자라는 것을 어필해야 할 테니까요.
마지막 역량은 성찰성입니다. 성찰이라고 해서 되게 좀 어려운 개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그냥 그동안의 활동이 진로나 나의 미래에 연관이 있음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나의 미래, 나의 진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해본 학생만이 가능하겠죠. 나의 활동이 그냥 활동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미래와 연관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자세히 여기서 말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제가 미래에 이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하기에 제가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족한 거를 조금 잘 보완하기 위해서 이 활동을 시작했고 그 결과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의 흐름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이런 활동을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일에 맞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일을 꿈꾸게 되었고 이러한 생각을 하고 나니까 더욱더 이런 활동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흐름도 괜찮은 거죠. 이런 흐름을, 이런 구조를 가지고 간다면 성찰성에 되게 적합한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활동을 진로에 엮어서 생각을 하고 큰 그림을 그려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 성찰성과 2번 문항에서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5개의 개인 역량을 살펴봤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에서 2가지나 3가지 정도로 골라가지고 2가지나 3가지 정도로 골라가지고 여러분들의 활동에 맞는 그런 자기소개서 재료를 골라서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